왜 별표가 세 개나 되냐면 객관식으로도 뭐 사 점짜리로 나올 수도 물론 있어. 근데 이게 서술형으로도 꽤 자주 나와. 이게 서술형으로 나와버리면 거의 뻥튀기 되잖아. 그죠? 어떨 때는 팔 점을 주는 학교도 있다고. 맞아? 적게 주면 몇 점? 육 점짜리라고요. 자, 그런데 이 삼각형 모양을 판단하는 문제는 다 인수분해야. 이해됐죠? 그러니까 이 식을 인수분해를 못하면 그냥 끝나는 문제야. 알겠죠? 자, 그러면 얘를 인수분해 합시다. 자, 이 상태에서 동량이 있냐 없냐? 없죠? 동량이 있어요 없어요? 없지? 세 개의 항에 공통으로 들어가는 거 없다고. 그지? 그럼 일단은 뭐 해줘야 돼 이거? 전개해줘야 돼. 그러면 a제곱 b 더하기 에이비제곱 마 b제곱 c 빼기 비씨 제곱 빼기 c제곱 a 더하기 씨에이 제곱은 영 이런 식이 나왔겠지. 그럼 이거 인수분해 하려면 아까하고 같은 문제죠. 문자가 여러 가지 있는 형태는 뭐였죠? 낮은 차수의 문자를 선택해서 내림차순으로 정리해야 된다라고 아까 설명을 했죠. 근데 A도 있고 B도 있고 C도 있다면 보통은 A에 대한 내림차순이라고 얘기를 했지. 맞아? 그래서 A제곱으로 묶고 그 다음에 A로 묶고 A가 없는 걸로 묶은 게 영 이런 식으로 가야 된다고 얘기했지. 그죠? 이해되냐? 그럼 A제곱에 있는 항은 여기 또 쭉 가봐. 어디 있어? 여기 있죠. 그럼 A제곱으로 묶으면 얘는 B가 될 거고 얘는 더하기 C가 되겠지. 이해됐죠? A가 있는 항 여기 여기. 근데 A로 묶었기 때문에 B제곱을 곱하면 될 거고 빼기 C제곱이 됐겠지. 맞아요? A가 없는 항 여기 여기. 나는 마이너스 비씨로 묶어버릴 거야. 이해됐죠? 그 얘를 잠깐 삭제하고 마이너스 비씨로 묶어버릴 거라고. 이해됐죠? 그럼 얘가 되려면 B 곱해, 얘가 되려면 플러스 C를 곱했겠죠. 여기까지는 다 이해됐니? 맞아 안 맞아? 자, 그런데 이렇게 써놓고 보니까 얘가 또 합차 공식이더라 이 말이야. 맞아? 그러면 식은 B 더하기 C의 A제곱, 얘는 합차 공식에 의해서 B 더하기 C, B 빼기 C의 A 빼기 비씨 가로 열고 B 더하기 C는 영이야. 그럼 공통인수가 보이죠? B 더하기 C라는 공통인수가 보이죠? B 더하기 C로 묶으면 A제곱, B 더하기 C만 빠졌으니까 얘네들을 곱해서 적어야 된다고. 그죠? 그럼 뭐가 돼? 비에이가 아니고 플러스 에이비가 되겠지. 마이너스 씨에이가 될 거고. 이해됐죠? B 더하기 C만 빠졌으니까 마이너스 비씨는 영이 됐겠죠. 우리 방금 전에 풀었던 문제와 굉장히 유사하지 않아? 그렇지? 이게 항이 네 개니까 뭐야? 두 개씩 묶어서 인수분해 하겠죠? 그럼 이 두 개 묶으면 A로 묶어서 A 더하기 B. 이 두 개 묶으면 마이너스 C가 공통인수야. 여기다 A 곱하면 얘가 되고 플러스 B 곱하면 되겠지. 그럼 얘가 또 공통인수가 생기네? A 더하기 B라는 공통인수가. 그럼 A 더하기 B로 묶으면 A 빼기 C가 되겠죠. 하지만 얘는 적어줘야지 다시. B 더하기 C는 있었기 때문에. 맞아? B 더하기 C는 적어줘야 되겠지. 는 영. 이게 최종식이야. 이 식이 반드시 나와줘야 돼. 이해됐죠? 근데 이 인수분해를 하지 못하면 어떻게 될까? 풀 수가 없겠죠? 야, 근데 니네 잘 봐봐. 곱해서 영이 되려면 얘가 영이거나 얘가 영이거나 얘가 영이 될 수가 있겠지? 얘가 영이 되려면 B는 마씨와 같아야 되는데 이거 말이 안 돼. 니네 세 변의 길이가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가 A와 B와 C라고 했단 말이야. 그지? <clears throat> 니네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는 전부 다 뭐가 돼야 되니? 양수가 돼야 되죠? 근데 니네 B하고 마씨가 같을 수가 있어? 그럼 하나가 양수면 하나는 음수라는 얘기인데 말이 되냐고. 안 되겠지? B 빼기 C는 말이 안 된다고. 그렇지? B하고 마씨가 같을 수가 없다고. 그럼 얘가 또 영이 돼야 돼. 그럼 A 더하기 B가 영이 됐다는 얘기는 A는으로 바꾸면 A가 마비야. 이것도 서로 다른 부호라는 얘기 아니야? 근데 둘 다 양수인데 어떻게 그래? 말이 안 되겠지? 다음 A 빼기 C가 영이 되려면 A는 C가 돼야 돼. 이건 가능하지. 맞아? 아, 그래서 뭐야? A와 C가 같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답을 A는 C 이렇게 딱 써버린 애들이 있어. 이렇게 쓰면 답 오답. 알겠어 말인지? 지금 어떤 삼각형인지 물어봤단 말이야. 맞아, 안 맞아? A와 C인 이등변 삼각형. 이게 최종답이야. 알겠죠, 말인지? 지금 문제에서 구하는 게 뭐냐면 얘가 어떤 삼각형이냐 물어보고 있다고. 맞아? 그러니까 A와 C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 최종답. 이게 만약에 육 점짜리면 이렇게 해야 육 점을 주는 것이고. 맞아? 이것만 적었다. 그러면 빵점은 아니야. 한 삼 점 정도 주겠지. 뭔 이해됐어? 쓸 때 정확히 쓰는 연습. 알겠지? 무슨 말인지?